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도에 북한을 떠나 한국에 온 지금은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강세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백두산 벼랑 끝까지 몰린 탈북 축구선수.
백두산을 넘어서 벼랑을 타고 제가 내려왔거든요. 제가 올 때쯤 양강도에는 국경을 해산 쪽은 좀 막았어 가지고 철조망도 있고 그래서 완전 밀림, 정글을 택한 거죠. 그래서 넘었는데 백두산 같은 경우도 초소들이 있습니다. 강 옆으로 군데군데 있는데 그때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벼랑 밑에 초소가 없거든요. 벼랑 타고 내려가서 넘으면은 그래도 그나마 안전하겠다 이랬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저 진짜. 벼랑 타고 내려왔는데 한 중간 때까지 괜찮더라고요. 근데 옷이 다 젖고 그냥 땀에 흠뻑 젖고 점점 내려올수록 긴장하고 힘이 빠지고 하니까 그냥 온몸이 나른해지고 메카리가 없는 거예요. 내려오다가 진짜 발도 헛디뎌가지고 떨어질 뻔도 했고 중간에 내려와서 가만히 이렇게 진짜 벼랑에 붙어가지고 다시 올라가야 되냐? 내려가자면은 진짜 아찔하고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laughs> 올라 못 가겠더라고요. <laughs> 너무 많이 내려와가지고 <laughs> 아니 올라가다가 죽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laughs> 내려가자 하고 벼랑을 어찌저찌 타고 무사히 내려와서 또 철조망 뚫고 강을 넘었는데 그때 제일 힘들었고, 그리고 중국 도착해서 저희가 백두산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중국에 있는 브로커라고 하죠. 형님들하고 만나야 하면은 또 거꾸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침에 제가 국경을 딱 넘은 게 4시, 5시 사이였거든요. 그 전에 벼랑을 타고 내려왔고 그때부터 계속 산을 걸었던 것 같아요. 하루에 진짜 산 뭐 수십 개 타면서. 저희는 내비 같은 게 없잖아요. 그냥 위치를 저희는 뭐 이끼가 많은 쪽이 뭐 북쪽이다, 아지가 많이 기운 쪽이 남쪽이다, 이런 자연의 그런 거를 배웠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찾아서 가다 보니까 직선으로 가는 길을 되돌아서 그냥 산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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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7월 13일에 강을 넘었는데 그때 또 장마철이었어요. 옷은 계속 춥고 와 그냥 그 지승의 산그지죠 그냥. 그렇게 그냥 산에서 좀 힘들었던 경험. 그리고 제가 뭐 저는 이렇게 힘들었어요 하고 할 자신이 없는 게 다 똑같습니다. 탈북민들 대부분 같은 경로로 오니까 압록강, 두만강 이 국경을 넘는다, 여기에서 모든 게 제일 힘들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친구들 유혹에도 탈북을 결심하지 못한 이유.
저 같은 경우에는 오기 전에 한 2년 전부터 한국에 먼저 와 있는 베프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하고 전화 연락을 많이 했어요.
궁금하잖아요. 한국에 갔으니까 전화번호도 알고 하다 보니까 북한에서 야, 한국은 어떠냐, 드라마랑 똑같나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다가 너무나 좋다는 말만 하는 거예요, 친구들이. 그러면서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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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올 생각도 잠깐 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할머니가 저를 키웠잖아요. 근데 할머니는 연세도 있으시고 내가 또 한국에 오면은 할머님 또 혼자 살아야 되고, 북한은 아직도 뭐 난방 이런 게 아니고 한국의 뭐 80년대 뭐 90년대처럼 장작을 패가지고 아궁이에 넣어서 불을 대고 그렇게 생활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없으면 할머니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뭐 나무를 팬다거나 힘든 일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오라고 해도 할머니 때문에 못 오겠더라고요. 그랬는데 북한에서 제일 유명한 한국 드라마죠. 불순 녹화물이라고 하죠. 그거를 억수로 좋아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맨날 한국 노래 듣고 한국 영화 보고 한국 드라마 보고, 어느 날 그 드라마를 보다가 잡힌 거예요.
지휘부 끌려가서 받은 처벌 수위?
백공구 연합지휘부라고 있는데, 이 백공구 연합지휘부는 한국으로 비교한다면 국정원, 뭐 경찰, 그리고 뭐 시청 여러 단체에서 한 명씩 나와가지고 집중적으로 단속하는 기관이거든요. 백공구 연합지부가. 그러니까 북한은 뭐 보위부, 도당, 청년동맹 여러 가지에서 와서 하죠. 근데 남한 드라마, 미국 영화, 미제국주의니까 심해요, 처벌이. 돈이 없으면은, 뇌물이 없으면은 진짜 살기도 힘들고요. 제가 딱 잡혔는데 그때 당시에는 축구 선수도 하고 제가 사회 나와서 장사를 좀 하다 보니까 돈이 그래도 조금 있었거든요. 많지는 않지만 뇌물 줄 정도는 있었는데 조사실이라고 있어요. 들어갔는데 바로 조사관이 너 누구야 해가지고 이름 대고 이런 받을 거잖아요. 받는데 그래 부모님 이름 뭐고 이래 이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저는 아빠가 한 살 때 돌아가고 어머니도 없고 할머니하고 같이 살고 있습니다 하니까 뭐 서류 작성하다가 그냥 바로 조사도 안 하고 바로 깜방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조사를 걸치고 빵인데 잠깐 조사를 하고 구체적인 것도 안 하고 그냥 넘겨버린 거죠. 그리고 저는 그 깜방 생활을 하고 그 몇 명이 같이 봤는데 그것도 다 한 명한테 몰아오더라고요. 근데 그때 사실은 뭐 조사 걸치기 전에도 억수로 맞았습니다. 저기는 인권이라는 게 없어가지고 북한 같은 경우는 진짜로 팹니다. 그러니까 뭐 팬다가 싸대기 정도가 아니고 구둣발 정도가 아니고 각목이라고 하죠. 그런 거 가지고 뭐 몸뚱아리면 몸뚱아리. 근데 대부분 몸뚱아리를 좀 많이 때리는데 조사관마다 성질이 좀 달라가지고 진짜 나쁜 놈 만나면은 그냥 머리도 그냥 각목으로 까고, 그래도 어디 가서 뭐 인권이란 게 없어서 뭐 항소할 데도 없어요.
그렇게 맞고 그냥 가다 보니까 빵에 있는데 막 그때는 조상을 죽이고 싶더라고요. 진짜로. 사실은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건 아닌데 나 정도면은 그래도 약한 건데, 근데 저를 그냥 고아라고 무시를 한 거죠. 막 그러면서 깜방에서 진짜 들어가서도 또 깜방도 또 룰이 있어요. 들어가면은 반장이라고 있거든요. 깜방 안에. 신입이 또 들어가면은 화장실이 그냥 이렇게 평지에 화장실도 그냥 있거든요. 화장실 냄새가 그냥 앉아 있어도 냄새가 올라와요. 근데 처음 들어갔는데 거기 앉혀놓고 거기서 자게 하고, 그리고 저는 빵 생활에 대한 룰을 뭐 잘 모르니까 앉아 있는데 좀만 뭘 잘못해도 저 받고, 그때 그 상황이 지금 생각해보면 말로 설명하기가 좀 힘든데 좀 너무나 어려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살 거면은 한국 가버릴까, 그때 잠깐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근데 할머니는 걸리고, 그러다가 일단은 제 친구들이 좀 힘이 좀 있었습니다.
감옥서 풀려날 때도 뇌물을 줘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로 말하면은 국회의원 친구들이 아빠들이 그 정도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세계가 빵에 들어갔다 해가지고 며칠 안 있고 바로 나왔어요. 내가 며칠 있다 나가니까 뇌물도 못 받고 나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담배를 좀 달란 거예요. 진짜 죽이고 싶었지만 또 담배를 한 보루 줬어요, 뇌물로. 그거는 진짜 약한 거거든요. 북한 같은 경우는 권력 아니면 돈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저긴 돈보다도 권력이 그냥 내가 어떤 위치에 있어 그냥 조사관 한데 야, 그 내 아들 친구니까 내 보내 하면은 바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참 고마웠죠. 친구 아빠들도 그렇고 부모님들도 그렇고 운이 좋아가지고 나와서, 그리고 또 뭐 축구 선수 생활을 하면서 뭐 택시 기사도 하면서 계속 사는데 좀 안 좋더라고요. 계속 그런 게 좀 걸리고, 그리고 한국하고 연락을 할 때마다 계속 오라고 하고, 근데 뭐 좋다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또 여기도 북한만큼 살기가 쉽지가 않다, 여기도 힘들다. 근데 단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자유가 있다. 네가 와서 한국에서 뭐 축구를 하고 싶으면 너만 능력이 된다면 하면 되고, 공부를 하고 싶다면 공부를 해도 되고, 이런 선택의 자유가 있다. 아, 그렇구나. 근데 그런 걸 들으니까 좀 가고 싶은 마음이 좀 커졌던 것 같아요. 그때 그런 생각을 잠깐 하고 택시를 제가 하면서 또 빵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택시 기사라기보다는 택시를 하면서 금을 나르고 강석을 택시에 실어 나르고 이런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불법입니다. 북한에서는. 한국 드라마 보는 것도 불법, 금을 나르는 것도 불법, 다 불법이에요. 근데 차에 또 모르게 금을 싣고 가다가 단속이 됐는데 그것 때문에 또 깜방에 가게 됐던 거죠. 그 전에도 좀 다녔지만 이게 제일 큰 거는 마음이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백공구에서 잠깐 그런 일을 겪고 바로 한 2, 3개월 만에 또 빵에 딱 하게 되면서 아, 안 되겠다. 이제는 한국을 좀 가야겠다. 가자. 사실은 뭐 목숨 걸고 오잖아요. 이렇게 살 거면은 가는 게 낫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할머니한테 참 죄송하지만 그냥 할머니 갈게요 하고 날짜는 얘기는 안 했고요. 나 한 몇 개월 있으면 갈 것 같다고 그냥 조용히 그냥 떠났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인사도 안 했고요. 불효자입니다.
탈북 축구선수가 인천공항서 경계한 이유.
제가 공항에 딱 도착을 해서 그 전에도 뭐 국정원 선생님들도 보고 한국 드라마에서 나오는 말을 쓰시니까 안녕하세요, 뭐 잘 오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설말을 하시는데 처음에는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그보다 더욱 신기했던 거는 인천공항 딱 도착을 해서 공항도 그렇고 비행기도 그렇고 인천대교도 그렇고 처음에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봤는데 비행기가 억수로 많은 거예요. 사람들도 억수로 많아요. 근데 한국 사람뿐 아니고 외국인들도 억수로 많잖아요. 그리고 또 한국 선생님들이 딱 나왔는데 국정원이라면은 저희는 안기부 그런 걸 해가지고 좀 조사기관이다 보니까 좀 안 좋게 거기서는 인식을 했죠. 전기 고문하고 막 그냥 이빨 빼고 막 이런 걸로 알고 있으니까 아, 저분들 또 이제 우리 조사할 때 좀 진짜 막 이런 거 하겠구나. 그 전기 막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들이 너무나 좋으신 거예요. 마중 나오신 분들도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고생했어 뭐 이러고 몇 살이야? 했어. 몇 살입니다. 아 그래? 어 젊었네. 잘 왔어. 너무나 반갑게 반겨주시고 또 국정원 들어갔을 때도 똑같고요. 환영을 해주니까 너무나 행복했다 그랬던 것 같고요.
국정원 이곳에 감동받은 이유?
국정원에 딱 도착을 했는데 선생님들이 저희를 옷을 주거든요. 옷도 옷인데 제가 제일 깜짝 놀랐던 거는 국정원이 밥이 억수로 맛있습니다. 진짜 좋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뷔페처럼 나오는데 메뉴가 다 바뀌어요. 아침, 점심, 저녁이 다 바뀝니다. 그리고 한 공기 먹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가가지고 세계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어. 돈가스도 처음 먹어보죠. 처음에는 와 그냥 그 국정원에서 한 보름은 먹느라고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너무나 신기한 음식들이니까. 그리고 제일 신기했던 거는 흰쌀밥을 무한정 먹을 수 있잖아요. 북한에선 흰쌀이 귀한데 그냥 퍼서 마음껏 양껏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았고, 또 제일 북한에서 귀하다고 하는 돼지고기라든가 그리고 바다고기, 뭐 전어라든가 가재미라든가 북한에서는 명절 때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침에 가재미가 나왔다면은 또 뭐 점심에 돼지고기가 나오고 뭐 송어가 나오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반찬들도 많았지만 너무나 좋다. 행복했습니다. 저는 거기서 70kg 돼서 나온 것 같아요. 북한에서 올 때 65kg였거든요. 거기서 5kg나 업돼 가지고 나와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또 국정원 하나원도 그렇고 또 사회에 나와서 하나원 졸업하면은 집에 오잖아요. 제일 놀라웠던 게 또 이런 거예요. 북한 같은 경우는 전기가 흔하지 않으니까 대부분 안 와요. 김정일, 김일성, 뭐 탄생일 그럴 때 전기가 가끔 오는데 대부분 암흑이라고 해야 되죠. 근데 한국은 가로등들이 처음에는 불들이 다 켜져 있고 그것보다도 도시 중앙가에 가면은 건물들마다 뭐 밤이라는 게 그냥 낮처럼 비치잖아요. 그런 걸 보고 와, 이게 참 신기하다. 드라마랑 똑같구나. 충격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여러 가지 너무 많지만 북한은 왜 저런 전기가 없을까요? 참 아직도 북한은 양초라고 하죠. 그거를 켜서 쓰고 TV도 무한정 못 보고 참 언제 발전하련지 안쓰럽습니다.
유일하게 그리운 북한의 이것?
당연히 내 고향이니까 고향이 그립죠. 음식보다도 뭐 할머니가 보고 싶고 뭐 같이 뛰놀았던 진짜 친구들도 뭐 형들도 그렇고 다 보고 싶고 그게 제일 큰 것 같고요. 음식을 따진다면은 아무래도 제가 여기 지금 5년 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한국 음식에 적응을 다 못했나 봐요. 아직도 북한 음식은 좀 맵고 짜거든요. 물론 너무나 좋은 음식이 많고 맛있는 게 많은데 아직도 북한 고추장이라든가 아니면 된장국 그리고 북한의 김치를 안 좋아하거든요. 안 좋아하는데 여기 오니까 그런 게 좀 생각이 나고 그거보다도 할머니가 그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 차려졌던 소박한 그냥 밥상? 아무것도 없거든요. 김치에 된장국에 밥에 감자채 뭐 요 정도? 죽어도 먹을 일이 없겠네요. 그런 게 그립습니다. 그냥. 예.
탈북 축구선수가 가수를 꿈꾸는 이유?
축구는 포기를 했고요. 나중에 진짜 기회가 되고 여유가 된다면은 가수가 돼서 할머니라는 노래를 무대에서 한번 부르고 싶습니다. 예, 열심히 이제부터 배워야죠. 한 번이면은 족한 무대인데 한번 부르고 싶네요. 예, 가수가 한번 돼보고 싶습니다. 예, 북한에서는 공연도 많이 했고요. 뭐 독창도 하고 중창도 하고 뭐 여기로 말하면 연극이라고 하죠. 뭐 연극 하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했습니다. 학교 때는. 사회에 나와서도 한번 좀 큰 행사 같은 것도 한 적이 있고요.
근데 또 축구에 집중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직업은 축구였죠. 그냥 안 좋더라고요, 그 노래가 참. 계속 들을 때마다 할머니 생각이 나가지고 노래가 저랑 딱 뭔가 좀 어울리는 게 많아가지고 가사 내용들이 그래서 좋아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그 노래를 불러보고 싶네요. 바람 불면 우산 들고 마중 나와 주시고 나나나 넘어질까 걱정을 하시네. 네, 여러분 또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캐내네 스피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캐내네 스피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